자, 보겠습니다. 우리 쪽지 시험 답 좀 맞출까 합니다. 자, 일 번에 보시면 우리나라에서 채택하고 있는 진료비 지불제도, 우리나라는 행위별 수가제 아니면 포괄수가제 이런 거였거든요. 자, 일 번에 주민수의 일정 금액을 곱해서 아, 사람 수에 따라서 돈을 지급하는 것 같아. 뭐죠? 인두제죠. 인두제. 영국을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기본급을 지불하는 거야. 그러니까 딱 정해놓고 이것만 주는 거죠. 그러니까 일종의 이거는 봉급제 같아요. 물론 우리나라 의사들이 봉급제를, 봉급을 받는 사람도 있긴 하지만, 봉급제는 단순 봉급제가 있고 성과급제가 있는데 우리나라는 성과급제에 해당된다. 그럼 성과급제는 행위별 수가제랑 거의 비슷하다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번은 아닌 것 같고, 삼 번 미리 총액을 정해놓고 치료하는 제도. 그러면 총액을 정한다는 거는 총액계약제 또는 총괄계약제. 독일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번째는 진료의 종류나 양에 상관없이 미리 정해진 일정액의 진료비만을 부담하는 제도. 이게 포괄수가제 같기는 가, 근데 진료의 종류나 양에 관계없이 미리 정해진 일정액의 진료비만을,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이건 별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사 번은 아닌 거고요. 뭘 뜻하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럼 오 번은요. 의료인의 행위에 따라 수가가 다르게 지급하는 거. 행위별 수가제지. 그래서 답은 오 번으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 이 번입니다. 그, 아, 그 사 번 같은 경우는 포괄수가제로 우길 수도 있는데 약간 좀 설명이 좀 그렇긴 해요. 그래서 사 번보다는 오 번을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번 우리나라에서 의료보험에서의 진료비 지불제도. 그러면 주어진 보기 중에서는 제삼자 지불제도죠. 그죠? 나머지는 아닐 겁니다. 굴신제라고 해서요. 굴신제라고 해서 요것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게 뭐냐면 예전에 이제 건강보험이 없었을 때, 그러니까 제가 어렸을 때는 건강보험이 없었거든요. 그럼 이제 병원에 가면 그냥 달라는 대로 다 줘야 돼요. 근데 의사들도 이게 딱 그 치료비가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어, 이 사람이 약간 돈이 없어. 그럼 조금 깎아줘요. 깎아서 얼마만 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돈이 좀 많아. 그럼 이제 받을 거 다 받는 거죠. 이런 걸로 이게 굴신제라고 표현하고 있고요. 이게 이제 우리나라 건강보험이 생기면서 이제 없어진 게 굴신제라고 보시면 돼. 하여튼 답은 일 번입니다. 자, 삼 번, 자, 맞는 걸 고르래요. 보험자 측과 의사 단체 간에 국민에게 제공되는 의료 서비스에 대한 진료비 총액을 협의한 후 사전에 결정된 진료비 총액을 지급하는 방식, 이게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총괄계약제 또는 총액계약제죠. 일 번 틀렸고, 자, 이 번 의료인들에게 그들 각자의 근무 경력, 기술 수준, 근무하는 의료기관의 종별, 직책에 따라 보수 수준을 결정하고 그에 따라 월 일 회 또는 일정 기간에 한 번씩 급여를 지급하는 거, 이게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봉급제, 단순 봉급제를 얘기하는 거죠.
이 번 틀렸고, 삼 번 진료에 소요되는 약제, 재료비를 별도로 산정하고 의료인이 제공하는 진료 행위 하나하나마다 항목별로 가격을 책정해서 진료비를 지불하는데도 이거 행위별 수가제 맞죠? 어. 행위별 수가제는 의사들의 행위 하나하나마다 가격을 매기는 것도 맞고 약값도 한 알 한 알당 가격이 매겨집니다. 그리고 우리 붕대도 이게 면 붕대냐 아니면 뭐 플라스틱 붕대냐에 따라서 또 가격이 달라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하여튼 소모품도 다 가격이 다 다르다 이렇게 보시면 돼. 답은 삼 번인 거고, 자, 일정한 수의 가입자가 특정 의료공급자에 등록을 하고 의료공급자는 진료비를 등록자당 일정 금액을 지불받는 방식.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인두제 같긴 해요. 그죠? 봉급제 아닙니다. 답은 삼 번이죠. 자, 사 번이에요. 장기요양급여 중에 재가급여. 우리 노인장기요양보험 기억하시나요? 그 중에 재가급여 좀 시험 문제 나올 수 있다라고 했고요. 재가급여는 방문 목욕 맞아요. 주야간 보험 맞고 단기 보험 맞아요. 근데 가족 요양비는 아니에요. 그래서 답은 가나다 일 번이 답이죠. 자, 오 번입니다. 자, 우리나라 건강보험제도에서 의뢰서, 그러니까 우리가 나 건강보험증 있다고 해서 상급종합병원 바로 못 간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일반 그 상급종합병원을 제외한 나머지 의료기관에서 진료받고 상급종합병원으로 가려고 한다면 의사들이 의뢰서를 써줘야 된다라고 표현했고요. 그 의뢰서의 효과가 뭐냐 이거죠. 뭐예요? 함부로 상급종합병원 가지 말라는 거지. 그러면 과소진료 아니고 의료자원의 확대 아니고 재정의 확보 아니고 의료 남용의 방지, 요거 맞네요. 함부로 의료를 남용하지 말라는 거죠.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됩니다. 자, 육 번입니다. 우리나라 지금 디알지 포괄수가제 하고 있는 건 아시죠? 네 개가 일곱 개 질병군에 대해서 하고 있거든요. 그 적용 대상 질병, 백내장 맞습니다. 아데노이드 편도 쪽에 편도, 충수 돌기 절제술 맞고 자궁 악성암은 안 돼요. 그래서 가나다 일 번만 답이에요. 자, 칠 번 노인장기요양보험법에 따른 설명을 옳지 못한 거. 자, 보험료는 자, 국민건강보험에 따라 산정된 보험료에게 장기요양보험료를 곱해서 산정한다. 근데 이거 제가 설명을 안 드렸는데 맞아요. 그래서 우리 건강보험료 내잖아요. 그 건강보험료 곱하기 장기요양보험료.